삼월부터 지금까지 등반을 이런저런 이유로 쉬고 있었는데 에, 후배들과 친구들이 용화산 간다고 그래서 같이 다녀왔습니다. 자기들은 또 루트를 몰라서 안내해 달라고 부탁을 하길래 이참 저참 같이 다녀왔습니다. 이 용화산 새남바위는 루트들이 요즘 많이 복원이 되었고요. 어, 이곳에서 비박을 하게 되면 천막을 텐트를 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매트리스 깔고 침낭이면 딱 기가 막히죠 뭐. 길이 연결이 되지 않았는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고요. 여기 보면 비박할 때 옥수로 쓸 수 있는 암반수가 나옵니다. 사시사철 아무리 가물어도 물이 나오죠. 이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좌측으로 가시면 십 분, 십오 분 정도면 새남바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가 새남바위고요. 제가 <laughs> 힘들게 개척하고 한 두 달 후에 갔었는데 마담 K 참 힘이 들었습니다. 딱 한 번 해보고 아유 징그러서 못했습니다. 이 좌측에도 루트들이 꽤 있고요. 보시면 우측에도 지금 복원이 돼서 많이 하고 있네요. 루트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이 크랙 등반이 재미난데 말이에요. 언제쯤 제가 다시 등반을 시작할는지 모르지만 한번 가봐야죠. 이게 거인길이고 우측이 뭐더라? 이 작은 바위 우측에 작은 바위에도 서너 군데 루트가 있습니다. 이 거인길 위쪽에 용화산의 전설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저 부분. 천정 루프 부분이요. 밑에서 거인길을 통해서 갈 수도 있고요. 정상으로 가서 내려와서 또 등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레븐 비라는데 인공 등반도 가능하고요. 아마 클라이밍 센터에서 운동 좀 하신 분들은 별게 아닐 겁니다. 알파인 등반을 하시는 분들은 저게 좀 버겁고요.
참 그때 그 시절이 기억나네요. 저는 저것을 두 번 가봤습니다. 두 번. 용화산의 전설. 위에서 보는 풍경들도 참 좋습니다. 이곳에 아마 저 우측으로 쭉 나가시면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송이철에 송이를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이런 비밀은 공개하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하긴 위치를 알아야 찾죠. 옆에 두고도 못 찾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리고 비박할 때 밤에 보시면 반딧불이가 반짝반짝하고 날아다닙니다. 정말 분위기 기가 막힙니다. 소주 한잔 탁 먹고 얼건하게 취해서 아, 야영할 때 너무너무 좋은데 말이에요. 아마 다음 달부터는 또 등반을 시작하겠죠. 지금은 아직은 마음이 내키지 않아서 나가질 않고 있습니다만은 다음 달쯤부터 이제 등반을 시작할 텐데 저하고 같이 등반하실 분들은 메일로 댓글을 주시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반 초보자도 괜찮으시고요. 와서 배우시면 되니까요. 저하고 처음부터 기초부터 하시면 되니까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한번 나와 보십시오.